불상 한장 유달하게 백항마리 신등불사 승불사 중불상 저사불사 무리불사 백일불사 천하는 대신 지하 대신 말문화 대신 글문 대신 천안 대신 전장 대신 두일 대신 백일 대신 남 대신 여대 대신님 각국 나라 열두 대신 만주상 미래 제장 대신 성수 대신 할머니가 남락천리 호남호수 호구별상 마마부인 천개나의 동자 이백개동자 천상동자 일월동자 옥경동자 칠성동자 산신의동자 둥동동자 별상동자나 별산하기 말문동자 글문동자 남편동자 자비동자 문주동자 대상동자 목강선녀 직성선녀 산신의선녀 용궁선녀 일광걸각에도 선녀님 내 전상선녀 강리도요 매화부인 선녀부인 갈건도인 화산도인 가해도사 마지도사 이순풍 선생님 가해소품자 선생님 내 대구를 바꾸지도 말으시고 금고와 암석에도 놀라지도 말으시고 재명나게 도우시고 소원성지 이루는 주대증대를 하옵소서. 전지는 동남예고 남선부주로도 사바는 세계 해동 조선 대한민국 중국 청주시 서원구 대목으로 20번길에 31번지로다. 몽주신당 대목일법당 정중지 수월도량 이시하고 대구본제자 인간 세상에 나올 적에 어느 사주도 못 속이고 간사주도 못 속이고 천상사주도 나 못 속이고 지향나 사주도 나 못 속이고 남녀다른에도 사주팔자 남녀다른에도 공주나 직성 남녀다른 할때 직성 뛰고 나서 열이신명 공주되고 신명 신도는 제자되어 동서남북 면면 춘춘 가가후 신신 나다니면서 돈 많은 자는 돈을 풀어주시고 한 많은 자는 한을 풀어주시고 병든 자는 구제중세 하시고 소원자는 소원성취 각성동이 3일이 제자신년 사후 선생님을 모셔들고 대세로는 갑진년 나오고 달로다가는 4월하고 상강 좋아하는 날 일진의 공수 날 가리고 이일 가리고 시가련을 낼지 알아떼주는 생길이고 안땅지주는 복덕길 스자자도 장성길이고 움마의 우측은 번성길이고 신명신둔 광 아홉시고 객기객기 송별한다. 조상님은 가목일 소원자는 성취일 병든자는 부익일 사업자는 백일일 농업자는 성취일 공업자는 공업발은 학업자는 학업발은 대수는 대통의 운수는 백일 송경법사 수건축도 발언하는 금일날로 기차정통 발언을 할때 없는 것은 막사오라 은진송씨하고 대한가족 있는 것은 적사오라 북씨하고 대한명당 대대로 드린 정성 대대로 받으시고 소대로 받은 정성 소대로 받으시고 있는 탈은 거두시고 없는 탈은 막으시고 제우신명 신도로 선생님 하루다가 원사강림을 하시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삼남한 상마죽이고 동서남북 사이에 팔방이십사강박연을 알지 신라과 지급배열이 말도명산 주력을 잡아 천지는 동남이고 남선부주로도 사반은 세계 해동은 주소는 대한민국 충북 진천군 진천읍 원장강대 10-15번지 건명나라는 계유년이 기해생의 성모라고 열일인달에 송만규교 건명은 안땅 기주는 기해생의 5월하고 주일인달에 경순이 창남자손으로는 임술생이 10월하고 19달에 중재가 비로다. 이러다가 선양조상을 받드시고 베르다 습다자손 거느리며 사자를 갈지 지난해와 지난달에 험난 시절 맞이하여 금경갑지도 모셔를 놓고 갑진년하고 5월하고 상달 초하루 날에 일진공주 날을 가려 금일정성 발언을 할지. 계룡산 미륵땅 용화사구 땅 청정지 수월도량으로 찾아들어 산도 좋고 물도 좋고 공기도 맑은 산신의 도량 중국도량 영장도량 청정지 수월도량 인연 맺고 연분을 맺어 금일정성 발언을 부타다르대 안디고자. 3월하고 열일의 날에 송만규 정금 같고 망금에 같은 처자손들 아버님 전에 별을 빌고 어머님 전 살을 빌고 칠성님 전 영을 빌어 인간 세상 대의를 알지. 남류다른 사주나 팔자 남류다른 몸주나 직성 남류다른 말인직성 되고 나서 인간 유정으로 살아를 갈지. 천상에도 벌전인지 칠성에도 벌전인지 되는 일이 전혀 없고 안 되는 일 만사 없고 가슴이 답답하고 심중이 불짠하고 복중이 불짠을 하야 금일날로 세계를 하야 지극정성 발언을 할지. 애가 타는 정성이고 속이 타는 정성이고 만만가지가 정성이고 숫잔가지가 정성이라 금일정성 발언을 할때 정성덕을 보자하고 기도덕을 보자하고 이차정성 발언을 할때 양가구리에도 조상님네 금일정성 받을 적에 등불이도 마르시고 망부리도 말으시고 대경대경 지지 말고 너 잘났다도 하지를 말고 나 잘났다도 하지를 말고 사도는 사도는 겹사돈네 서구동무 마주잡고 골탕골탕 달려나와 금일정성 발언을 할 때 가지 없는 나무가 어디에도 있사옵고 뿌리 없는 나무가 어디에도 있사옵고 자손 없는 조상이 어디에도 있사오며 조상 없는 자손이 어디에도 있사오리까만은 운진송씨하고도나 대한가중 국시하고도나 대한명당 양가부리에도 조상님네. 옛날 옛적 간날 간적 산만 봐도 비료내고 물만 봐도 비료를 내던 조상님 전이 아니시랴. 눈만 못한 조상이고 눈만 못한 훌령이더냐. 이의 생에 삼원하고 열일행가대 송만규 검여국 나라 대주 금일정성 발언을 할 때 불쌍히도 여기시고 가련히도 여기시고 천금 같은 저자손 만금 같은 저자손 구연의 고대기지 시의 관제 구설 삼재 반란은 소멸하고 병비지에 곡간글씨 우화질병 걷어주고 짧은 병은 긴 명줄로 이어주고 짧은 목줄은 긴 목줄로 즈매나 즈제를 아우시고 천살 지살 만살도 걷어주고 몸주에도 천마살 역마살도 걷어주고 겁살이 있다 하면 겁살도 걷어주고 화개살이 있다 하면 화개살도 걷어주고 도화살이 있다 하면 도화살도 걷어주고 징당관살 있다 하면 징당관살 걷어주고 낙정관살이 있다 하면 낙정관살 걷어주고 백구대살 있다 하면 백구대살 걷어주고 단명관살이 있다 하면 단명관살도 걷어를 주옵시고 송씨가중 국시야 명당으로다가 시내바람 주바람 채워주고 직성바람 주화바람 도주바람 채워주고 명당바람에도 불사바람 대신바람 채워주고 군웅벌전 걷어내고 군웅바람 채워주고 산하바람 채워주고 산하벌전 걷어내고 굿바람도 채워주고 이장바람에 화장바람 채워주고 조상님네 바람도 채워주고 조상팔천 걷어내고 꿈자리가 산란하고 잠자리가 산만하고 꿈주에도 산란한 것도 걷어내고 병든 사람 고쳐주고 죽어가는 사람은 살리시고 아픈 사람 있거들랑 맥을 잡아 진찰을 하고 심중잡다 이중잡다 사대삭진 육천마다 별골마다 수친관세 육친마다 저림관세 도장육도 서림관세 머리두통 지름관세 양쪽으로 병관세 양쪽으로 다 후두관세 양계로다 목청관세 입으로 다 후두관세 온몸으로 가림관세 양위 어깨로 눌림관세 심장으로 지르는 관세 하체로 다 흐르는 관세. 금일정성으로 다 낱낱이 거두시고 사대삭신 육천마다 몸수댁을 열으시고 병기도액 시키실 때 이 시간이 가기 전에 저 시간이 오기 전에 독주로 다 진짜 이루어주고 조화나 소원을 하옵소서. 금멸금차이차정성 발언을 할 때 각성불이 제자신들 제자문주라고 할지라도 아침을 먹고 사람 미질국을 중생이라 아는 바가 전혀 없고 모르는 바 만사오라 연인계도 신령님들 영검하신 신령님들 양가부리에도 조상님들 주거즉서 발언을 할 때 임술생의 10월하고 열아흔 달에 송제가비 상남자 구원 정성덕을 주랴고 비무덕을 주랴고 종경법사 금고장을 울려가며 주거즉서 발언을 할 때 주건대로만 일요를 주고 법당대로만 일요를 주사 소원성취 이루도록 준배나 준비를 하옵시고 양가부리에도 조상님네 삼사아버지네도 조상이고 자음같이 조상이고 두만 못한 물령이고 두만 못한 신령이더냐. 금일정성 발언을 할 때 돈이 있사오면 도치육고 기가 있사오면 들여를 붙이고 정금 같은 저자손들 황금 같은 저자손들 금일정성 발언을 할 때 칠성이면 각천이고 각천이면 유열이로다. 옛날 옛날 간날 간적 동서남북 사이.